안녕하세요. 포터 봉고 하체보강 승차감 개선 전문점 쭌카입니다. 오늘 영상은 봉고 이브이 차량 헬퍼 스프링과 우레탄스프링 설치입니다. 디젤 차량에 비해 승차감이 떨어진다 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요. 전기차의 특성 탓인지 딱딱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어 운행 중 불편한 승차감 때문에 승차감 개선을 위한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. 배터리 무게 플러스 짐을 실으면 승차감은 더욱더 딱딱해져 운행 중 불편함을 많이 느낍니다. 오늘 차주분은 많은 짐을 실지는 않지만 부드러운 승차감을 위해 헬퍼 스프링과 우레탄 스프링을 설치합니다. 헬퍼 스프링과 우레탄 스프링은 판스프링 덧댐 효과 플러스 우레탄이 충격을 흡수해 운행 중 발생되는 요철 충격을 흡수합니다. 또한 짐을 실었을 때 처짐을 방지해 승차감이 개선되는 제품입니다. 차주분의 특성에 맞는 승차감 개선, 처짐 방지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